기분 좋게 해드릴게요. 네이처입니다. 리프들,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임진년 새해를 맞아서 저희의 새해 계획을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. 지금 여기 뒤에 엄청 귀여운 베개가 있죠. 이게 뭘까요?
귀여운 거 맞아요.
어, 귀엽다고 해줘요.
아, 네, 여기도 있어.
자, <laughs> 이 귀여운 베개의 정체는 저희 매니저 오빠인데요. 매니저 오빠가 사실 저희 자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리프들이랑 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
이거 무서워. 누구야? 누구야?
저 아니에요. 제가 누구야?
어, 나, 오빠 너무 진심이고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니, 채빈이 방금 넘었다고요!
먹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좋은 소리 소리 좋아. 누가 악필로 유명해서 걱정이에요. 무슨 소리예요?
이제 곧 지렁이가 나타날 거예요. 맞아요.
어이구야, 어이구, 어이구야. 거치 이렇게 거칠었다. 나기 하트. 오케이. 잘 썼죠? 네. 만우절이에요.
만우절이.
됐어요. 오케이. 이루어질 겁니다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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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.
근데 왜? 저 왜요? 신났어, 신났어. 지금 있잖아.
저희 중에 글씨가 제일 잘 써요.
응? 응. 짱 잘 써.
음악 방송. 예. 다 두 개. 자, 갖다 줄 때 조심해야 돼.
바람?
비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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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염 탈출. 지금도 콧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녀의 콧속이 점점 얼고 있어요. 과연 예, 저는 비염, 비염 탈출, 비염 탈출 넘버원.
너 글씨도 별로 예쁘지 않다.
그다음 나야. 그다음 나. 오케이 오케이.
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썼어요. 아, 갑자기요? 갑자기요? 자기.
자, 어, 어, 여기 시작한다. 택시 스탑. 돈 아껴 쓰자. 자, 그다음 나 누구예요?
일로 또 맞는다. 일로 또.
자기들 맞는다니까요.
얘, 얘, 어머, 얘 놀래키려다가 내가 언제예요? 아, 빨리. 희망 고문하지 말고. 아! 와, 이건 진짜 마음이 있었다. 왜? 오빠 저랑 똑같이 해야 돼요.
귀여워.
이 누가 써요?
여러분.
저예요?
지금 큰 소리 낸 사람 누구야? 무릎 쿵한 사람 누구야?
어, 이쪽인데. 매니저, 매니저, 매니저님, 매니저님, 매니저님 진짜 매니저.
나 아니야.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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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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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은 사람이.
제가 제가 다다다다다.
일 번 레인 김새로.
와!
얼쑤.
유쾌 이게 무슨 뜻이야? 이거는 그 밤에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돈 많이 생겼어.
하룻밤 사이에 돈이 많이
맞아, 뭔가 그 뭐, 뭐지? 로또 아, 그런 거 받아.
로또 로또 로또
맞아, 이런 뜻이에요.
크게 해줘, 크게.
그, 그, 크게. 이예보후.
크게.
크게. 이예보후.
이예보후. 오빠 괜찮아요. 맞지 마요.
오늘 이렇게 컨텐츠를 찍으면서 똥도 써보고 매니저 오빠도 이렇게 때리고 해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이런 뜻깊은 체험을 다시 하게 돼서 기억이 새록새록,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났습니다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아.
유튜브로 보다가 직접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꼭 멤버들 쓴 대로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일단 저는 오늘의 진정한 우승자가 아닐까 싶네요. 그리고 저는 내년에 돈을 많이 벌고 꼭 성공할 거예요. 리프들도 돈 많이 버세요.
저는 일단 내년의 목표가 돈 많이 아껴 쓰는 거고요. 아껴 쓰는 만큼 벌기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멤버들이랑 이렇게 매니저님이랑 이렇게 보니까 서로 평소에 쌓인 게 많았나 봐요. 여러분들 네, 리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도 유튜브로만 보다가 멤버들이랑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 리프 꼭 다시 만나요.
왜? 저도 여러분, 여러분 네, 새해 맛있는 거 잘 먹고 돈 잘 벌, 잘 벌어 성공하세요. 그리고 네이처랑 같이 이해 버프하세요.
네, 오늘 보시다시피 이렇게 음방일이라고 써봤는데요. 더 정확하게 설명드리자면 음방 일 위하고 저희도 그리고 리프도 회사 직원분들도 다 모두 다 행복해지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고 썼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해요. 리프 사랑해요. 리프 꼭 다시 만나요. 사랑해요. 안녕. 리프 안녕 사랑.